여러분, 우리 또한 인생이라는 이 광야길을 걷다 보면요, 수없이 많은 갈림길을 선택하게 돼요. 갈림길은 뭐죠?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인생의 갈림길이라는 게, 갈림길이란 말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잔인한 말 같아요. 왜냐하면 길이 나누어져 있잖아요. 그러면 우리가 두 가지 길을 다 갈 수가 없잖아요. 그럼 반드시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되는데, 근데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수없이 많은 갈림길을 선택했을 거 아닙니까? 그 길을 선택하고 선택하고 선택하다가 보니까 여기까지 온 거예요. 소풍 가는 교회까지 온 거예요. 그럼 여러분 뭐냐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인생의 갈림길이 있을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그 인생의 갈림길에 나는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보자는 것입니다. 하나님을 선택해야 되는지, 세상 길을 선택해야 되는지, 주님의 뜻을 선택해야 되는지, 내 뜻을 선택해야 되는지, 과연 그 길의 끝에는 무엇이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